안녕하세요, 빌딩런입니다. 강서구 등촌동에 나왔습니다. 발산역과 가양역의 더블 역세권에 위치합니다. 아파트 밀집지역의 항아리 상권 건물로 상권은 학원 및 병원 등이 밀집되어 있습니다. 대지면적 약 백칠십일 점 오 평, 연면적 약 구백팔 평이며 지하 이 층부터 지상 팔 층 규모 건물입니다. 준주거 지역에 해당되어 가치가 우수하며 매매가는 백이십오억입니다. 전면 이십오 미터와 후면 십오 미터 양면도로를 접해 가시성과 접근성이 우수합니다. 내부를 들어서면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. 지하 이 층은 주차장 및 전기실입니다. 지하 일 층은 복싱장으로 외부 출입구가 있습니다. 현재 보이는 곳은 사 층입니다. 삼 층부터 칠 층까지 모두 학원들로 있으며 구조 및 학원 보안상 부득이하게 사 층만 촬영한 점 양해 바랍니다. 사 층 구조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층은 두 개호로 소아과 병원이 있으며 헤어샵 자리는 현재 공실입니다. 이 층 절반 자리 제외 전체 만실입니다. 건물 후면 출입구입니다. 주차 공간과 기계식 주차장이 있습니다. 후면도로도 널찍하여 차량 출입이 원활합니다. 아파트가 밀집되어 있는 관계로 타 지역보다 공실 리스크가 적은 편입니다. 주변 상권 임차업종들을 보면 본 상권이 얼마나 탄탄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. 연 수익률 사 퍼센트 창출 중인 고수익 빌딩입니다. 일 층은 약국과 베이커리 카페가 있습니다.
지하 일 층 외부 출입구입니다. 선호도 높은 항아리 상권의 고수익률 건물입니다. 안정적인 수익형 빌딩으로 추천드립니다. 세부 상담은 우측 이 번호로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